야, 이거 진짜 핵, 핵 쓰레기 게임 이거 한번, 누구야 이거 갖고 있는 사람 누구야? 진짜 핵 쓰레기 게임 이거 하자 오늘. 야, 이거 금방 깔아요. 핵 쓰레기 게임. 진짜 내가, 내가 게임을 욕하는 적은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진짜 이건 욕을 해도 될 정도예요. 진짜 레알 극혐. 공짜로 줬는데도 하고 싶지 않아. 레알 true. 네크로댄서요? 뭐 저 하기엔 좋은데 뭐 하는지 모르더라고요, <laughs> 시청자분들이. 근데 왜요? 얼마나 쓰레기 게임인지 여러분들에게 가르쳐주기 위해서요. 얼마 주고 샀어요? 이거 공짜 게임이에요. 물론 뭐 Steam에 팔긴 하는데 팔긴 하는데 얼마일까 검색해볼까? 케이언 뭐야. 그러면 아이티 넘버 나인 이거 예약 판매하네요. 웃긴 게 킥스타터 해놓고선 게임도 사라는 이상한 게임이죠. 음, 굉장히 좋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확 이것 봐. 평가도 나, 평가도 복합적이고 칠 달러나 해. 이걸 돈 주고 팔아먹어? 에휴. 엄마 잠깐만요. 야, 뭐야. 무려 한글 패치까지 돼 있다고? 잠깐만요. 자, 오늘은 예 케, 케이온 클퍼? <laughs> 뭐라 읽어야 돼요? 희대의 쓰레기 게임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웬만하면 게임을 욕 안 하는데 비켜 임마. 자, 무려 한국어 지원까지 되는 정식, 정식 한국어 지원까지 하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일 탄부터 해보자. 핵 쓰레기 게임 얼마나 쓰레기인지. 자, 한글 화좀 봐! 출구와 동을 찾아! 뭘 해야 될지 알 것 같습니다. 출구와 동을 찾으면 되는 거군요. 자, <laughs> 아 진짜 미치겠네. 자, 일단 방향키로 움직일 수가 있고요. 스페이스만 누르면 이렇게 빙글 돌면서 주인공이 점프를 합니다.
이렇게 주인공이 빙글 돌면서 점프를 해요. 엄청난 게임이군요. 야, 재밌겠다. 야, 그냥 점프하면서 좌우로 움직이면 애가 정신을 못 차립니다. 적의 점프. 자, 튜토리얼 아주 한글 엄청나게 잘 돼 있어. 네, 이렇게 딱 가서 여기 점프해서 딱 적에게 점프하면 데, 이렇게 데미지를 줄 수 있다는 그런 교훈을 알려주는 데, 게임인데 왜 데미지를 받니? 마음을 가진 댕, 당신의 생활을 증가. 뭔 소리야? 뭔, 뭔 애소리야? 자, 이 하트를 먹으라는 것 같아요. 네, 하트를 먹으래. 자, 뭔지 모르지만 하트를 먹어줍시다. 엄마, 바로 가기 사용하여 동굴. 뭔 소리냐고! 야, 진짜 미치겠네. 일단 캐릭터가 애가 정신을 못 차려요. 밟으면 이렇게 데미지를 줄 수가 있습니다. 이거 구멍으로 들어가랬지? 자, 이렇게 보석을, 보너스 항목을 수집하였스! 자, 이렇게 동전과 보석을 먹으면 되는 아주 간단한 게임이죠. 그래서 이렇게 소용돌이로 통해 종료하면 클리어가 되는 거예요. 레벨 완료. 엄청나군. 꿀잼 게임이야. 이보다 더 재밌을 수도 없네요. 이것보다 더 재밌는 게임 있으면 나와보라 해. 오죽하면 이걸 공짜로 풀었겠어요. 이 재밌는 게임 진짜 누구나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뿌린 거라고요. 누구나 모든 보물을 수집, 모든 보물을 수집해봅시다. 쓸데없이 상자만 이렇게 많이 만들어놨어요. 그냥 이렇게 가까이 가면은 다 뜯어줍니다. 이렇게요. 자, 이 녀석은 밟아주면 되는 거고. 탈출? 어딜 도망가요? 왜 이렇게 재밌는 게임을 왜? 재밌는데! 와, 재밌다! 핵꿀잼! 야, 재밌다. 항목 동굴에 숨겨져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야, 야, 재밌어. 즐거워. 행복해. 난 게임을 하면서 희열감을 느끼죠. 와, 재밌다. 핵꿀잼. 야, 이보다 재밌는 게임은 없을 거야. 이렇게 모든 보물상자를 열기 위해 나는 얼마나 큰 노력을 해야 될지. 그들은 모두 수집합니다. 삼 더 많은 보물을 가슴 가져 가슴! 가져오기? 뭔 소리야? 이거면 불닭볶음면 일곱 개. <laughs> 아이, 뭐하네. 어디로 가야 하오? 아직 한 개가 남았어요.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딴 거 하면 안 되나요? 어, 여기, 여기 동굴이 있군요. 자, 여기 동굴이, 동굴에서 아이템을 먹었는데. 왜, 왜, 왜 재밌잖아. 야, 꿀잼이구만. 핵꿀잼. 이것보다 더 재밌는 게임이 있다고요? 그건 진짜 게임이 아니에요. 앙. 자, 출구와 동을 찾아. 어머, 깜짝이야. 호요! 레벨 클리어.
아, 재밌다! 너무 재밌어. 눈물 날 것 같아. 스킵도 안 돼. 자, 삼 스테이지. 몇 스테이지까지 있는지가 참 궁금하군요. 야, 이거 십 스테이지까지밖에 없는 것 같은데 다 같이 가, 십 스테이지까지만 같이 있어주면 안 돼요, 나랑? 나 혼자 이거 할 자신은 없는데. 용녀님 저랑 싸울래요? 용녀님 맞을래요? 고인돌이 더 재밌을 듯. 야, 이렇게 아래에서 <laughs> 보물상자 열어주고요. 저쪽 위로 돌아갑시다. 더 많은 포인트에 대한 보물. 아양양양. 아, 재밌다. 뭐렁. 자, 제가 아무리 횡스크롤 도트게임을 좋아한다고 해도 이거는 좀. 그들은 모두를 <laughs> 수집합니다. 삼더 파란 보석. 엄청난 한글화 수준. 제가 이걸 하면서 한국어를 배웠다 이 말입니다. 한국어. 자, 외국분들도 이걸 보면서 한국어를 배우는 교육용 게임으로 이용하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조심스레 해봅니다. 괜찮아, 괜찮아. 사람이 이상하게 안 나가고 있어. 병맛이라 그래. 오히려 헐, 이건 또 뭔 쓰레기 게임이야 하면서 안 나가고 있다고요. 어, 뭐야, 저기 이상한 달팽이 같은 게 있는데 저거 먹을 수 있는 거야? 뭐야 저거. 어, 뭐야 뭐야. 야, 이거 뭐야. 야, 이렇게 숨겨진 발판까지 있는 엄청난 게임이라고요. 으앙, 떨어짐. 탈출? 안돼, 탈출하지 마요. 나 버텨줘. 조금만 더 버텨줘. 여러분들의 항마력을 테스트하죠. 스타바운드요? 그건 혼자 하면 재미가 없어요. 자, 여기 왼쪽으로 들어가서 보석을 먹고 상자를 먹고, 그 다음에 오른쪽을, 야, 왜 떨어져! 다시 돌아가야 되잖아. 가만 보시면 지금 하단에 초록색 게이지가 지나고 있죠? 저게 아마도 시간 제한일 거예요. 아이고, 투고님 초콜릿 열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 미칠 것 같다. 야, 이게 육 달러, 칠 달러를 한다고요? 탈출! 나도 탈출! 피카츄 배구가 더 역동적인. 아, 이거 투고님 초콜릿 다섯 개 추가로 또 감사합니다. 백길이님 스티커 감사해요. 힘내세요 하자. 야, 이거 십 탄까지 있어. 십 탄까지만 합시다, 우리. 어? 십 탄까지만 하자. 원래 게임은 키면은 끝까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이거 솔직히 말해서 아껴놓은 게임이에요. 아껴놓은 게임. 이런 쓰레기 게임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앞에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남, 아껴둔 게임이라고.
어? 언제 끝나나요? 그렇게 울 정도예요? 아무리 내가 쓰레기라고 했지만 그래도 불, 미안, 미안, 미안해지는데 이거 제작자한테? 미, 미안합니다 제작자분. 초콜릿으로는 해정 못되죠. 예, 아쉽지만 초콜릿은 마음만, 사랑만 받을게요. 와인처럼 좀 더 담궈두셨다면 어땠을까요? 그래요. 저 같은 약소 비제이가 이런, 원래 예, 게임빨로 근근히 버티는 저 같은 약소 비제이가 예, 이런 쿠소 게임을 하면은 안 되는 거였죠. 사실은 게임이 재밌는 게임을 할 때만 시청자가 나오는 저 같은 약소 비제이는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이미 킨 거 어떡합니까? 킨 거 다음에 또 킬 순 없잖아. <laughs> 아, 재밌어. 이렇게 꿀재민 게임이 있다니. 왕. 예, 안녕하세요. 야, 재밌는데 왜? 환불 신청은 안 되는 거니까. 어떡해요, 공짜로 받았는데. 오탄이야, 오탄. 예, 나갔다 오세요. 좀 이따 다른 게임 하면 다시 와줘. 뭐야 이! 야, 뭐야 이! 위에서 물방울 떨어진 거 맞고 데미지를 받는 엄청난 주인공. 야, 근데 이걸 또 기록 세우는 사람들이 있다고 웃긴 거지. 웃어요. 여러분들 웃으라고 하는 거니까. 웃으세요. 지금 주인공이 표정 좀 해맑은 거 봐. 게다가 눈 깜빡거릴 때마다 도, 눈이 사라지는 매직을 보여줄 수 있어. 자, 머리는 왜 두드리니? 이렇게 눈이 사라진다고? 참 웃기지. 힝힝. 어? 나를 봐요, 나를. 게임을 보지 말고 나를 봐. 그러면 돼요. 아, 힝. 자, 이 쥐, 이런. 쥐는 저 물 맞아도 아무렇지도 않고 나는 쥐, 저 물 맞으면은 굉장한 데미지를 입는 참 아이러니한 게임이네요. 뾰롱, 뾰롱, 뾰롱. 이런, 잘못 온 것 같다. 저 위에 있는 걸 못 먹었잖아. 제가 안 보여요? 아야. 야, 어떡해. 어떻게 이런 게임을 기획을 했지, 진짜? 나 이해가 안 가. 게임에는 수익성, 그리고 재미가 보장이 돼야 게임을 만들어 나가는데 왜 이런 게임을 제작을 시도를 할 작정을 한 건지 전혀 이해가 안 갑니다. 왜? 왜야? 왜냐고? 납득이 안 돼, 납득이. 도대체 이거에서 어떤 수익 구조를 노린 거지, 이 사람들은?
아, 도대체 뛰는데 왜 덤블링을 하냐고. 게다가 점점, 야, 야, 왜 못 올라가? 삼 더 파란 보석. 자, 빨간 보석도 먹어주고요. 힝, 또 떨어졌어. 자, 지금 스팀 메시지로 보이는데 우리 매니저님은 열심히 <laughs> 레포데를 하고 있네요. 주의! 불! 파이어! 차라리 레포데가 더 재밌겠다. 이 불에 데미지를 받는다고 주의라고 써놓은 거야, 설마? 뾰로롱. 저거 루비래요. 팔면 돈됨. 히히. 에메랄드당, 루비당, 아이 행복행. 어, 뭐야, 야, 야, 잠깐만, 뭐야, 내 보석 어디 갔어? 아, 이게 보석 먹기 전에, 아니, 뭐냐, 보물 먹기 전에 보석을 먹어버리면은 이게 사라지나 보다. 야, 죽, 야, 한 대 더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요? 뭐야, 여기 길이 없네? 아, 뭐야, 왜 밟았잖아. 아, 뭐야, 왜 이래? 아, 얘 뛰는 거 진짜. 일단 저 불에는 데미지를 입는 게 아니네요. 뭐야, 저기 어떻게 올라가? 이렇게 하면 너에게 다 길을! 안 닿네. 지금 심장이 새콩달콩, 예, 지금 한 칸이에요, 피가. 서둘러! 서둘러! 저기 어떻게 올라가? 여기에서 올라간다! 야, 왜, 왜, 왜? 용년인 저 마음에 안 들죠? 게임이 마음에 안 드네요. 야! 야하! 드하하! 죽을 뻔했어. 저 하단에 빨간 게 시간이라니까요. 자, 깼다, 아무튼. 자, 오 탄을 깼네요. 육 탄을 갑시다. 메르스 조심하세요. 건강 조심해. <laughs> 건강 조심해, 그런 건가요? 모든 폭탄을 수집? 얘 이젠 폭탄까지 수집하네요. 뭐야, 이 폭탄은. 껴경. 폭탄. 뭐야, 폭탄이잖아. 뭐야, 수집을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 빨간색을, 빨간색 폭탄을 따라가는 거구나. 서둘러, 폭탄을 해제. 뭐야, 이게? 뭔 소리야? 해체, 이거 빨리 안 하면 터지는 거야, 설마? 뭐야, 이게? 설마 터지는 건가? 어, 저기, 저, 저 폭탄. 빨간색 순서대로 이제 슬슬 이런 <clears throat> 녹두님, 그건 너무 심한 험담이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도가 있습니다, 농담에도.
자, 자, 이게 이제 좀 미션 같은 게 있으니까 좀 뭐가 있네. 자, 이렇게 뭐 해야 되는 뭔가 생기니까 그래도 뭐 할 게 있네요. 자, 여긴 떨어지면서 탕탕 터트려주고. 자, 여기 맛있는 게 많네요. 많이 먹어주자. 자, 여기 위쪽에 있네. 이번엔 저 위로 올라가야 되는구나. 빠사. 자, 여기서도 올라가서 빠사. 올라가서 한 번에 밟아주고, 다음에도 밟아주고. 빠방. 그 다음엔 어디야? 어디야? 어디지? 폭탄이 또 어디 있었죠? 요 위쪽에 있구나. 서둘러 폭탄을 해제. 파방. 그럼 저 오른쪽에도 위에 있겠지. 자, 더블 점프. 하다다당. 뭐야, 끝이야. 아, 왜? 왜 싸워 또. 자, 육 탄도 깼네요. 십 탄까지만 깨자. 여러분의 양심상. 그래도 게임 공짜로 줬는데 십 탄까지는 해봐야지. 모든 보석을 수집. 보석을 먹, 먹읍시다. 보석 먹는 건 재미없다고요. 보, 이거 보석 먹는 건 진짜 아무것도 없어. 그냥 이건 솔직히 그 진, 지뢰찾기가 더 재밌을 것 같아. 솔직히 말해서. 아, 이거 솔직히 너구리가 차라리 난이도가 있지. 돌아온 너구리 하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 너구리는 난이도라도 있지. 이건 뭐야. 너구리는 귀엽기라도 하지. <laughs> 재미없다고요? 엄마 엄마. 동킹콩, 동킹콩은 굉장히 재밌는 게임이에요. 알고 보면. 자, 열심히 보석을 먹어줍시다. 저 불에 닿으면 왠지 아플 것 같지만. 자, 여 위부터 탐색을 하는 게 나으려나? 아, 위를 애초에 못 가는구나. 네이버 속보로 무서운 걸 봤어요? 왜, 뭐가 있죠? 그들은 모두를 수집합니다. 삼더 붉은 보석. 이거 붉은 보석 강접 홍보 아니에요? 헐. 헐, 그거 마치 좀비 바이러스처럼 퍼지는 거 아니야, 메르스? <laughs> 나 이쪽을 갔었나? 팡, 꿀잼, 핵꿀잼, 재밌당. 뭐야, 길 어디야?
이쪽인가? 이쪽 아닌 것 같은데. 뭐야, 길 어디야? 아직 보석이 한참 남았는데 길을 잃었어. 왜요, 왜요, 왜요? 저 같은 경우는 집에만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다고 볼 수 있죠. 길 어디야? 이쪽도 가지 말라 하고 저쪽도 가지 말라 하고. 앙! 엄마. 저 오른쪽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넘어갈 수 있는 방도가 없는데? 뭐야 이게? 노래는 흥겹네요. <laughs> 딱 B급 게임 노래인데 이거? 저 위를 올라가야 되는데 스프링 같은 게 있었나? 스프링 같은 게 없는데? 뭐야? 아, 여긴가? 뭐야? 뭐야, 게임 이상. 어, 뭐야! 발판이다! 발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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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만능! 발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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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발판! 뭐 어쩌라는 거야? 발판! 뭐지? 서둘러! 뭐 어쩌라는 거야? 뭐 어쩌라는 거야? 오이힝! 망했다. 게임. 진짜 게임 망게임이다 진짜 이거. 야, 이거 가는 길까지 이렇게 막아놓으면 어떡해? 안 보이게! 야, 진짜. 야, 핵쓰레기 게임. 진짜 이건 아니다. 야, 이게 아니 뭐 아무런 개연성 없이 이렇게 발판을 안 두면 어떡하는 얘기입니까? 뭘 밟으라고 나보고. 야, 근데 왜 죽는 게 터지냐? 충분하지 않은 보석. 야, 보석을 충분히 못 모았다고 이렇게 해서 주인공을 터치는 것도 뭐야? 야, 그 와중에 캐릭터도 여러 개야! 야, 무려 여덟 개의 캐릭터. 자세히 보니까 이거, 이거 있잖아. 이거 분명 다 바뀔 것 같아. 이거 십 탄까지 깨면 이거 바뀌어서 다음 스테이지까지 나올 것 같아. 와, 이런 쓰레기 게임 두 번 다시 안 할 테다. <laughs> 만 오천육백 명. 제가 만 오천육백이에요.
만 육천오백. 야, 이분 뭐야, 진짜 이분. 이분 뭐 하시는 분이세요? 와, 진짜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그 와중에 굉장히 많은 언어를 지원합니다. 참, 안 해요. 안 한다고요. 안 해요.